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시월 이십일 nba 농구 경기 분석 멤피스 대 뉴욕 닉스 왕선생의 삼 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석 시작 전에 가족방 픽 공유, 적중인증 확인 한번 하시고 금일 조합 픽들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라는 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네 번째 경기 멤피스와 뉴욕 닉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멤피스 같은 경우 지난 시즌 골스에게 패배하며 서부 준결승에서 탈락했지만 가장 놀라운 성적을 낸 팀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자이온을 제치고 신인상을 받았던 자모란트는 이미 슈퍼스타 레벨에 성장했고 커리와 에이스 대결을 했다고 해도 말이 필요 없습니다. 데스먼드 베인과 브룩스 등 스윙맨진의 활약 또한 대단했고 비록 주전 포워드인 자넨 잭슨 주니어가 부상으로 개막 이후 두 달 정도 빠지긴 하지만 브랜든 클라크와 윌리엄스 등 공백을 메우기엔 충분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아담스와 연장 계약을 체결하면서 골밑 또한 단단하게 지금 유지될 것으로 생각되는 멤피스. 반면 뉴욕 닉스 같은 경우 오프시즌 전력 보강에 열을 올렸습니다. 댈러스에서 가능성이 보인 포워드 제일린 브런슨과 일억 달러의 계약을 안기며 영입을 했고 미첼 딜도 거의 끝나갈 것으로 보였다. 그러나 뒤늦게 참전한 클블에게 하이잭킹을 당하면서 원하는 선수 보강에 실패했다는 거. 결국 줄리어스 랜들과 무엇보다 바레 포니에 등 지난 시즌 주전 라인업과 비슷하게 선수를 꾸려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닉스 같은 경우에는 지난 전력과 거의 비교를 했을 때 크게 별 차이는 없다는 거. 주전들은 거의 또이또이하게 나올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멤피스가 더욱더 기대되는 올 시즌이고 과연 이 두 팀 간의 맞대결 개막전 첫 번째 경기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렌 잭슨의 공백이 아쉽긴 하지만 플레이오프에서 충분히 스테판 클라크가 아담스와 함께 페인트 존 수비를 책임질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들며 브런슨이 돌파와 석점슛 등 특점에 특화된 선수이긴 하지만 사이즈에서 열세로 인한 수비적인 불안과 더불어 그의 파트너인 포니에도 수비가 불안하기에 모란트를 막아내기엔 좀 힘들지 않겠느냐. 뉴욕 닉스로서는 전체적으로 선수층 자체가 지금 멤피스보다 얇은 관계로 힘들 것으로 생각이 들며 이 경기 멤피스 핸디승의 오버를 추천드리는 부분이고 금일 조합 픽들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